안녕하세요. 오늘은 코코를 감상해 볼 거예요. 제가 강아지를 새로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코코 감상하는 영상 찍겠습니다.
둔둔 뚜루둔.
코코야, 여기 보렴.
애기들도 이렇게 봐야지 안 무는 거야.
영상 찍고 있는데.
코코가 물을 마시고 있어요. 코코의 일상 1화 기대하세요. 코코가 물을 마시고 있네요. 코코가 아직은 익숙하지 않았나 봐요.
나 여기 들어가서 살고 싶다.
맛있는 냄새가 난다 했더니 거의 다 됐어.
예인이가 여기에, 아니, 아, 그건 예명이고요.
여기를 찍고 있어. 거시기를.
사실 진짜 이름은
아, 왜 내 거기를 찍어? <laughs>
조순이에요, 이름이.
야야야야. 진짜 좀.
조순이가 여기에 들어가서 살고 싶대요. 안 그래, 조은아? 아니!
조인이. 조인이, 조은이.
아니, 조순이야, 조순이.
위에다가 계란 후라이도 올려줘.
깜짝 놀라나봐요. 얘 특징 진짜. 잠깐만요. 여기로 가보면 짜잔! 멈출 시간을 드릴게요.
이거 화난 것 같은데 얼굴이. 어머나. 눈에 이렇게 분하다 이런 느낌이야.
왜?
물티슈 어딨어, 예은아?
조은아.
맛있겠다.
저거 갖고 와봐, 고기. 아니, 아니, 저거 물티슈 갖고 와봐.
아, 여기서 소고기를 먹는.
코코 구워서 먹자.
물티슈 갖고 와. 빨리 물티슈 갖고 오라고, 예은아.
코코 구워서 먹어.
빨리.
여기를 쳐다보네요.
우리 코코 구워서 먹자.
아우, 귀여워. 네?
코코 구워서 먹자.
우와, 코코가 나 봐준다.
안 돼! 아니, 그러지 마요. 놀란다니까요. 코코는 원래 겁 많거든요. 여기 밥이 뭉툭해졌어요. 오줌 싸지도 않았네요.
나 아직 안 돼 이런 거. 왜 내 손을 씹으려고 해? 야금야금.
아우, 귀여워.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 나는 여기
하면 얼공할 거예요.
얼굴 못해요.
불법.
네? 불법이라뇨?
불법이죠. 남의 허락 안 받고 올리면.
네.
나 어디 있게?
얘 이름이 저기 있어요.
내라는 말이 더 마음에 듭니다.
그러니까 이름이 말티푸래요. 말티푸. 코코 말티푸. 하지 마세요, 좀. 얼굴 안 보였어요. 자, 그럼 다음 화를 기대하시라. 그만해요, 좀. 부르릉.